자, 오늘의 가챠쇼, 트리거 가챠쇼입니다. 원래 뽑을 생각이 없었긴 한데 이 말이 안 되더라고요. 그게 예, 성능, 예, 성능이 좀 말이 안 돼가지고 예, 뽑기로 했습니다. 예, 뭐 지금 스택이 아마 제 기억으로 확천인 상태고요. 그리고 엔진은 실수로 버니스 엔진을 뽑아가지고 빵 스택입니다, 사실. 자, 그러면 트리거 몸부터 한번 뽑, 뽑아보겠습니다.
전 오볼로스
십 차, 이십, 삼십, 잠깐만. 자, 이제 나오죠. 사십, 그래. 두 개! 두 개! 두 개! 까비.
소품을 맡
얼굴을 반쯤 가려서 이쁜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그 아래는 이쁩니다. 아, 뭐 반천 이십오 퍼니까 픽돌이 뭐 나오겠죠? 십 차, 이십, 어, nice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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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피틱이다! 나이스! 픽돌 나와도 괜찮진 않고, 예, 픽돌만 아니면 좋다, 이거. 아, 이거지. 이거야. 아이, 아니, 명전을 너무 쉽게 가져가는데? 트리거 전무 이십 차, 이거 버니스 전무 십 차, 이블린 전무 이십 차? 이거 좀 말이 안 되는데? 좀 지리는데? 아, 트리거 거의 뭐 물풍선이죠, 이거. 내 엉덩이보다 더. 자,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
소대 유닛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